자, 레이드 시작합니다. 지금 여덟 명. A조 우레 매도 듀 뱅길, B조 컴블 훈이 장고 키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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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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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늑대.
여기 언덕 넘어가면 돼.
지급은 위에
뭐야, 왜 없냐? 야, 설마 토대 밀렸나 이 새끼?
옆에 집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더, 집 아니에요? 더, 더 들어가야 돼.
야, 토대 밀렸나봐. 원래 존나 높게 지어놨는데.
지네 집 토대 밀렸는데 얘네 거 아니야 마지막?
여기, 아, 여기야. 아, 나무에 가렸네.
아니야, 아니야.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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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 나무에 가렸네.
나무에 가렸어.
여기라고? 나 침낭
침낭 깔아, 침낭 깔아.
노침낭.
와, 아, 아니구나. 그건 아니구나.
위엔 기본인데, 위엔 기본.
나 노침낭 레이드다. 간다.
오케이.
너 이따가 깔아달라고 하면.
어, 미리 깔아줘, 미리. 어?
일 곱하기 이 집. 형 침낭 있잖아. 일 곱하기 이.
모르겠어, 그거. 있는지 없는지.
근데 뭐 없을 것 같은데 얘네 뭐 있어?
얘네 총 존나 많을걸?
얘네 이거 기본 이 곱하기 이에 그냥 공갈 한.
맞아, 맞아. 자, 가볼게, 얘들아. 자, 여러분 가겠습니다. 자, 이 집 여기 데니랑 저랑 파밍하다가 얘네한테 좀 많이 죽었었거든요. 준비. 긴장해라. B조 바깥쪽 본다. A조 우레 매도 듀 뱅길 나랑 같이 진입. 컴물 훈이 장고 키키.
잡은 것 같은데 왜 뭐?
오우 쉣. 찌밥 새끼들이.
어, 방금 터렛?
자, 외부 원차 터뜨리고 갈게 그냥. 아, 외, 외, 외벽.
아니. 야, 잠깐만.
왜?
아니야.
어차피 거기.
야, 기다려, 기다려.
아, 이거.
지금은 올라간
야, 사람 잡고
나이스.
저희 팀이 올라간 것 같은데 지금.
아니야, 누가
톰슨, 톰슨.
지금은 올라간 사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거든.
없어, 우리 팀 없어.
위에, 지금은 위에 사람 하나 있다. 어, 올라갈라 했는데 사운드.
터뜨렸다. 사람 많아 여기. 터렛 조심.
사람 한 명 누워있다.
폭발탄 두 개 들어있어.
어어어.
오케이, 폭발탄 두 발.
지금은 위에서 왔는데.
야, 얘네 여러분, 얘네 탱 개 많을 거예요.
형, 그거 이중벽.
이중병인지 뭔지 모르겠어. 일단 뚫는다 얘들아. 뚫는다.
왜, 왜 이중벽이야?
저거 이중벽에다가 사각 옆에잖아요. 삼각으로 벌린 다음에.
상가 공간에다가 옆에 끝에 사각
어, 그냥 그렇게 한 것 같아. 나도 갈게 갈게.
이중으로 그거 친 게 아니고요?
간다.
오케이.
입구 나와.
수급은 옥상.
두 발.
<coughs> 다 먹었어요.
준비해.
그래.
주변 경계 잘해.
지금은 옥상에 그 한영
무시해 무시해.
내가 상자를
어, 문 하나 뚫려있고 개꿀.
어, 야,
팔백 문 여기.
씨포 쓸게 그냥.
오케이.
까고 들어가면은
아, 이 곱하기 이구나.
이 곱하기 이의 삼각의 그거라.
그냥 위로 계속 뚫고 가면 되겠네요. 템방도 나오고.
오케이. 여기다가 이거 그거다. 일상건차인가봐.
야, 그냥 일 층만 와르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일상건차. 일상건차 와를 안돼.
힘 안 받잖아 이거. 그거는
어?
해주셨네.
이 곱하기 이만 이거 아래 이 곱하기 이잖아 그냥.
그게 된다고? 안 될걸? 모르겠다.
내 이건 될 것 같은데.
아, 씨.
일단 그럼 토대 쪽으로 일단 쏴보.
멀리 쏘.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받을 거야, 저거. 힘 받아. 아니면 저렇게 높게 올릴 수가 없어.
저기 위에 사, 사삼 얘는데 일 층 괜찮아.
아, 렉 뭐야.
침낭 있고.
로켓 뒤로 빼야 돼, 치영아.
여기서 맞나?
새끼 저렇게 빼는 거 보니까 light body 먹었나 보네.
오케이, 건차, 건차 초기화했고. 와, 이 새끼들, 야, 템 많아.
오케이.
야, 유황 많아. 존나 뚫기 쉬운데.
벌써 유형 나온다고?
유황 사천 개, 사천 개 넘게 있어, 지금. 광석만 일단.
야, 터렛
철도 많네.
야, 여기 안에 고철, 고철
야,
고철 삼백 개.
삼백 개 넘게 있어. 지금 사백 개.
야, 터, 터렛 먹자. 우리 깐대 여기.
고철 삼백 개 있다.
털에, 털에 깔아, 털에 깔아.
아, 건차 뭐야? 나 먹어버려.
건차, 일 층 건차 있죠.
고철 사백 개.
다시 초기화했어.
내가 했을 거야, 아마.
나, 나, 나.
엄청 하세요.
아, 용광 때문에 안 되는구나.
이거 문 앞에 자고 있는 거 죽일까요?
터렛 먹어.
터렛부터 먹어. 터렛부터 여덟 명.
오케이.
먹어.
어디요?
터렛 먹었다 나.
네,
어디 어디 있어요, 터렛?
여기 여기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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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나 일단 나와 일단 나와 일단 나와 나와서 터렛부터 먹어.
오른쪽.
어, 뭐야.
다 먹었지.
다 먹었어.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안 먹은 사람 없나 보다. 다 먹었나 보다.
안 쏘면
싹 칠천칠.
층건차야? 그러네. 자, 해치 들고 간다 그냥.
왔는데요?
사다리 만들어요? 아,
맞은 사람?
저요.
아파?
어, 십팔 달았어요.
가격이야.
팔.
Hello. 야, 바로 상자 있고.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오케이.
계단, 계단 설치, 계단 설치.
나가줘, 나가줘.
내가 나가.
Boosting점.
저희
이쪽 이쪽 상자방 쪽으로. 덤보라.
아, 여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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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건차 있어 건차 있어.
여기.
기다려봐 얘들아. 너 사다리 들고 왔어?
아니요, 나 아무것도 안 들고 왔는데?
초기야, 초기야.
일단 초기화했고 상자에 와, 재료 많아.
야, 근데 왜 문을 안 달아놨어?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와, 개.
컴브라 컴브라 여기
상자방 쪽으로?
무기 일단 한 줄 반 정도. 돌이랑 많고. 자, 일단 건차 부술 거야. 나와. 이게 누구야? 뒤야 나와봐.
차 부순다고?
건차 부수자. 로켓 쏠 거야 그냥.
나도 사다리
어차피 일 층 넓어지니까. 일 층 건차부터 막아줘라. Boosting.
여기.
계단 불.
Nice.
올라와, 올라.
아, 마이크 소리.
와, 바로 템방.
사다리 만드는 중.
잠깐만 치영아 잠깐만.
지금 나와봐. 계단, 계단 설치.
야, 이거 이러면 개꿀집인데, 이거.
오케이.
아.
그니까 내가 개꿀집 갔다 했잖아.
어, 나무가 다섯 개가 없잖아.
야, 봐, 나 사다리 만들고 있어.
돌발이, 돌발이 없어요? 걔 돌 있을 건데.
고기 있고 지뢰 세 개.
돌 여기 있어. 짝상에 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돌, 돌발이 많아.
야, 숯 한 박스 숯 한 박스 위로 계속 뚫어볼게.
어우, 맞네, 하여튼.
형, 돌발이 있어요.
야, 그 밧줄로 좀 만들어줘. 잠깐만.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지영아.
나와요, 나와요.
오케이.
아,
톰슨 하나도 있네, 채굴기랑.
와, 치영아.
여기.
여기다. 뭔가 삘이다.
Boosting.
아, 나 이런.
개꿀방인데 여기?
건차 초기할게. 건차 먹었고.
오케이.
아, 상자만 보고 싶은데.
저금연료 한 줄. 폭발탄 칠십일 개.
와, 나이스 나이스.
볼트 액션. 야! 야!
어, 오.
로켓 열세 발에 씨포 네 개.
와.
로켓.
뭐야?
오.
화약, 화약 사천 개, 화약 사천 개.
야, 다음 레이드 또 가야 돼?
야! 라이플 바디 열아홉 개, 씨발!
어?
에?
라이프가?
<laughs> 자, 치영이 너 일단 와서 봐, 여기.
역시나
너 계단 설치, 나와, 나와.
아, 나 방송으로 보긴 했어.
나, 나와봐. 계단 설치해줄게.
어, 올라가.
계단 설치해줄게. 너 담아야지, 니가 영상으로.
와, 우리 형이 말한 게 맞긴 하네. 여기 꿀집인 게.
그래, 개꿀집이었다. 여기서 빨리 털어가지고, 얘네.
뱅기라 나와봐.
얘네 꿀 빨았어야 됐어, 우리가. 와, 얘네 총 개 많아, 여기, 야.
문.
어우.
하나리 하나 더 있어요.
어, 도어락 달지도 않네.
아, 만들고 있어. 야, 그럼, 야, 스피드하게 레이드 또 가야 되잖아, 또. 터렛 재료, 터렛 재료 안 나왔니, 여기?
하나 더 있어, 갈 곳. 나왔어.
터렛 존나 많이 나왔어.
저거 가지고. 저거 가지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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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봐, 켜줄게.
나와봐, 여기. 터트리게.
어, 이거 다시 시키면은 제이씨피 다시 통화하고 잘.
됐다, 뱅기라. 고철 어디나
계단 설치를.
고철 일 층에 있어요.
얘네 왜 도어락이 안 달려있니?
치영아, 그냥 계단 설치하자.
오케이.
너도 올라가게.
그럼 부셔야 돼. 아, 안 부셔도 되네.
어, 안 부셔도 돼. 위에 에미사고 한정 정도 있을 법한데. 얘네 근데 에이케이 많았는데 에이케이 다 어디 갔지, 형들? 이상 안 나?
야, 근데 얘, 꿀 맛집이다, 이거.
어, 어, 터진 소리.
형, 쟤 갈래, 저기?
터진다.
로켓 레이드 하는데?
어디야? 영레이드 갈래?
가죠?
여섯 시 쪽인데?
영레이드 go? 얘들아, 진짜?
Go.
야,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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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집, 여기 템 놔두고 일단 문 많이 만들어봐, 지금 빨리.
아!
여기 문 달고 가게. 여기다 템 놔두고 가게.
음, 버려서.
침낭이랑 다 까줘, 빨리.
나는 그럼 자물, 난 자물쇠 만들게.
자물쇠?
전자도어락. 어, 전자도어락, 전자도어락.
어.
나 황금문 세 개 주웠어.
그럼, 그럼 너도 도어락 한번 만들어.
이미 벌써 누가 문 달고 있어.
근데 한 발밖에 안 쏘네. 좀 안 쏘.
아니야, 세 발 샀어. 네 발인가.
아, 세 발이. 나 왜 한 발밖에 안 쏘네.
조금 많이 썼어.
이미 누가 문 달고 있는데? 조용히.
나 아니야, 나.
문 닫은 사람 누구야? 브리핑해. 키키?
제가 두, 두 개 달아놨어.
오케이.
와, tech thrash 오십 개 이상 있어. 전자제품 잤네.
야, 라이플 바디 열아홉 개 진짜 culture shock다, 진짜로. 와, 미친 새끼 아니야.
역시 지구본 옆에 있는 애들이야.
누나 잠수 아니었어요?
어?
나만 돈다니까, 라이프 바디. 지구본에서.
아니, 잠수인 줄 알고서 죽인 건데. 너 디스코드 안 다녔네?
난 철조각이 없어요.
쪼가 위에 많아요.
가져갈 거예요.
여기다가 유황 녹이고 가야겠다.
아, 근데 레이드 갈 집 하나 더 있긴 한데.
어디?
저쪽인 지구본 옆에 아까 방금 파밍하고 싱싱하게 life body 얻어서 도망가는.
걔가 어디 사는데?
딱 가면 집 하나 살아있는 거 하나 아닐까요? 그 항구, 항구 쪽으로 도망갔거든요.
고렉 하나 있네.
초반에 항구에서 나 죽인 새끼들인데 그 새끼 잡아야 된대, 여러분.
맞다, 키키 형도 아까 항구에서 죽었잖아.
어.
아, 졸리니까 혀 풀린다.
야,
어, 뭐야.
사다리
아, 오케이.
근데 만드는
어, 난 아이디 확인을 못 해가지고.
아,
꼭대기 침낭 다 없앴냐?
네, 침낭은 없었어요, 세 개.
우. 그 꼭대기 남아있는 거 있을 수도 있는데 얘네 내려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문은 다 달아놨어요.
이런 집이 안 털리고 남아있었어?
그 내가 말했잖아. 내가 여기 개꿀이라고.
뭐야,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이건가?
요, 요거 문 따고요.
와, 이거 위에 막고 갈까 근데 근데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여기 집에 고립됐을 때 위에서 막루를 못 보니까
아니, 여기 위에만 뭐 문 몇 개 달아놔요. 못 내려오게.
여기다 문 달아놓으면 되겠네.
문 달아, 문 달아 그러면. 어, 여기 문 달자.
가, 감옥문 하든지 감옥문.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다 해.
아, 거기 위치가 어디에요?
그냥, 뒤에 여기다 해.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거기 위치가 어디에요?
여, 우리 지구본.
지구보안 옆쪽이야.
그분 전화하세요.
너 왜 이렇게 늦게 왔냐, 용병아?
글로 합류할게요. 밥 먹고 왔어요.
아, 밥 먹고 온다 했지? 맞다.
네.
잘했어.
버스.
여기 지구본이야, 지구본.
밑에 상자방에도 문 하나 해주세요.
오케이.
야, 빨리빨리 하려면 빨리빨리 해야 돼. 그거 한 다음에 뭐 점검 안 되면 아프니까.
아, 그럼 녹화본으로 하면 되지.
아, 그래?
위에 다,
창고
달라 싫은.
여기도 문 하나 해주세요. 여기.
위에 다 부셔요, 그냥? 옆집?
일단, 야, 방송에 최대한 비춰주게 빨리, 최대한 빨리 가긴 하자.
우레 우레요.
네,
바로,
왜?
가세요. 먼저.
우레요? 우레요?
왜?
여기 문 하나만.
어디?
여기 창고 봐. 창고 있는데 여기 거기 거기 딱 거기.
어디에? 됐어, 됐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아,
그거, 그거 영레이드 할 때 쓰고 그냥 가자. 이 정도면 됐어.
어우, 어우.
도도 안 씻고 있는데?
엠구이 주슴?
아, 그래. 형 취소할게, 그럼.
아니요, 못 주셨어요.
여기 입구만 입구에 문 달라는 거죠?
어, 어디 갔냐?
어, 입구에 문 닫아.
이거 먹어, 털에 먹었어요?
네, 먹었어요.
켜.
먹었으면 좋아. 그리고 아, 그만. 아, 털에 총알 좀 빼자.
백퍼 여기 근처인데.
가서 또 설치해야 돼.
어, 횃불.
총알 없애 그냥. 들어올 사람 없잖아.
다 나왔지? 가자!
잠깐만, 위에서 총 챙겨올게.
오케이.
엠구이 주사슴.
야, 바로 그 집 레이드 하는 거지 그럼.
어.
야, 그럼 침대 만들어. 여기 시- 그거 있잖아.
뭐라는데?
어, 침대 여기다 깔고 가면 되겠다.
여기 말고 가서.
여기다 왜 깔아, 침대다. 그 집 갈 건데.
여기 실 좀 나오지 않았냐?
위에 있을 거예요, 실.
위에도 있고, 아래.
얘네 집에 템 좀 놓고 갈게요.
여기가 아니네?